네, 안녕하세요. 청프로입니다. 오늘은 이제 하이드로 리튬에 대해 좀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이드로 리튬은요, 최근 리튬 관련 잇따른 이 수주가 전해지고 있는데요. 30일 리튬 플러스와 하이드로 리튬은요, 지난 29일에 국내 리튬 유통 무역업체인 CH사와 저탄산 이 배터리급 수산화 리튬 60톤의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공급 기간은요, 24년 6월부터 25년 바로 이 12월까지. 그리고요, 향후 지속적으로 이 국내외 공급 물량과 기간을 좀 확대하기로 합의했어요. 국내 리튬 유통 무역업체인 이 CH사는요, 24년에 10톤, 25년에는 이 50톤 등의 이번 계약 물량은 60톤 전량을 국내 이 리튬 전고체 소재 업체에 공급할 예정이고, 본 계약에는 26년 이후에 본격적으로 확대될 물량에 대해서도 양사를 좀 우선 공급 대상자로 지정하는 내용도 포함됐습니다. 현재 리튬 플러스는 거의 이 모든 국내 리튬 전고체 소재 업체들에게 핵심 연료인 이 수산화 리튬을 공급하게 됐고요. 향후 리튬 전고체 배터리 시장이 활성화가 되면요, 하이드로리튬을 통해 공급량을 확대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한 상황이에요. 일봉을 한번 보면은 하이드로리튬은 이번에 좀 큰 폭의 조정이 나왔는데, 이 공시를 한번 보면요. 하이드로리튬은 지난 11월 29일과 30일, 12월 1일과 4일 이 신주 인수권 부사채, 이 BW 신주 인수권이 행사됐다고 공시했어요. 발행되는 신주는 844만 4,291주로 이는 전체 발행 주식인 2,233만 주 대비 30%가 좀 넘었습니다. 이 BW는 회사채 발행 당시 약정가보다 신주 인수권 행사 가격이 높다면 신주를 인수한 뒤에 팔아서 좀 차익을 좀 얻는 구조인데요. 행사가는 3,304원인 반면 주가가 이때 이 13,000원 부근이었다 보니까 가격이 좀 하락이 좀 이어진 상황이죠. 또한 관계사의 리튬포어스 대규모 CB의 전환 청구권 또한 행사가 됐는데, 그러다 보니 주가는 1만원 원을 좀 크게 이탈한 뒤에 최저점인 4,451원까지 하락을 보이면서 이렇게 좋지 못한 흐름을 좀 이어갔습니다. 현재는 조금의 반등이 나오다 7,000원 구간을 버티지 못하고 5,000원까지 이탈하면서 4,990원 주가가 위치해 있는 상황이에요. 최근 국내 시장이 꾸준히 하락이 나오다 보니까 하이드로리튬 주가 역시 이렇게 조정이 좀 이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하이드로리튬은 22년 9월부터 바로 이 수산화 리튬 관련주로 시장에서 좀 부각이 되면서 큰 상승을 보였는데요. 2,000원대에 있던 주가가 60,900원까지 단기간에 상승을 보였습니다. 이후 리튬 가격이 하락이 나오면서 하이드로 리튬의 주가 역시 좀 하락이 이어졌는데, 다행히 예전 주가인 2,000원 부근까지는 하락이 나오지 않고 이 4,415원까지 조정 이후 현재는 추가 하락을 제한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현 상황에서는 이제 하락은 나오지 않고 횡보 이후에 다시 1만원까지의 반등은 충분히 나올 수 있다고 좀 보여집니다. 현재 이 하이드로 리튬과 리튬 포어스 그리고 리튬 플러스 이 3사는요, 볼리비아 정부와 이 볼리비아 국영 이 리튬 공사가 추진하고 있는 볼리비아 염호 개발 프로젝트 국내 모집 2단계 프로젝트가 지금 순항 중이라고 좀 밝혔는데요. 이들 3사는 이 볼리비아 정부가 3월 14일 발표한 1단계 심사를 통과하고 26개 업체 가운데 하나로 좀 선정된 바 있어요. 3단계 평가로 진입하게 된다면요, 주가는 앞으로 굉장히 큰 시세가 나올 수 있다고 좀 보여집니다.
현재 하이드로 리튬의 사업을 보면요, 국내 최초로 이 리튬 포어스와 함께 이 리튬 value chain을 만들고 있어요. 이 두 회사의 이 새만금 군산공장 투자로 고순도 수산화 리튬 생산이 좀 본격화되면요, 바로 이 한국 경제의 새로운 동력으로 떠오르고 있는 이 배터리 산업이 성장하는데 아주 큰 힘이 될 것으로 좀 예상이 됩니다. 올해부터 이 공장들이 모두 지금 가동이 될 경우에 이 친환경 공법으로 폐전지재료 및 리튬 화합물에서 리튬을 추출하고요, 배터리급 바로 이 초고순도 수산화 리튬을 제조할 수 있는 국내 최초의 리튬 value chain이 탄생하게 되는 거예요. 그만큼 리튬 관련들 중에서는 가장 큰 모멘텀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하지만 주가는 이 상승을 보이지 못하고 좀 횡보가 이어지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장기적인 방향성에 대해 많이 궁금해 하실 텐데, 제가 오늘 하이드로 리튬에 관해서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목표가랑 매수 타점 알려드리고요. 영상 마지막에 바로 이 1000% 수익 줄 수 있는 매집주까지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에 앞서 바로 이 구독 눌러주시는 분들께 제가 혜택을 하나 드리고 있는데, 이번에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바로 이 종가 매매, 이 종가 매매 검색식 무료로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구독자분들께 현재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을 오직 구독자분들께만 제가 오픈해드리고 있어요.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3시 10분부터 종가까지 강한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을 실시간으로 포착해서 검색이 되는데요. 그만큼 이제 시간외나 이 내일 오전에 갭 상승이 유력한 종목이 포착이 됩니다. 확률이 아주 높은 검색식이에요. 직장인분들이나 자영업자분들 오전에 출근을 하시다 보니까 시간이 없는 분들이 많아서 단타를 할 수 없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이 종가 매매는 이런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제가 주력으로 지금 사용하는 매매법인 만큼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오직 이 구독자분들께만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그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유튜브를 촬영하는 입장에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수익을 드리기 위해서 현재 제가 가지고 있는 검색식을 오픈하고 있어요. 주식은 혼자서 하면 이 수익을 내기가 굉장히 힘들죠. 외국인과 기관은 시간을 내서 투자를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는 이 직장과 일이 다 있다 보니까 시간을 짬내서 투자를 하죠. 그만큼 시간도 부족하고 이 정보력과 자료도 많이 부족합니다. 또한 이제 자금도 개인 투자자는 소액인 분들이 많기 때문에 주식시장에서는 이 외국인과 기관에 비해서 불리한 조건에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 거죠. 그만큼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 매매 기법을 받으셔서 저로 인해 수익이 날 수 있게 해드리기 위해서 굉장히 고민도 많이 하고, 제가 여러 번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매매를 할 때 가장 좋은 타점을 잡을 수 있는 검색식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 검색식 중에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제가 가장 아끼고 오랜 시간에 걸쳐서 만든 만큼 이 애정이 큰 검색식이다 보니까 모든 분들한테 주는 게 아니라 오직 이 구독자분들께만 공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구독자분이 맞는지 확인하고 이 종가 매매 기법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현재 이 리튬 플러스는요, 바로 일본의 2차 전지용 음극재 제조업체인 S화학과도 40톤의 수산화 리튬을 수출하기로 했습니다. 일본의 이 리튬 2차 전지 소재 시장까지 본격 진출하는 만큼 장기적인 흐름은 굉장히 좋다고 볼 수 있어요. 수급을 한번 보면은 이 주가가 저점인 만큼 이 외국인과 이 기관들에서 좀 매수세가 좀 지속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외국인은 현재 1.88%의 비중을 좀 보유하고 있는데요. 조금씩 물량을 좀 늘리고 있는 모습이에요. 장기적인 매물대를 보면은 10,000원 부근에, 이 10,000원 이하 부근에 좀 매물이 많이 쌓여 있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15,000원 구간 역시 많은 매물이 좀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이 OBV 지표를 보면 꾸준히 상승을 보이던 지표는 이번에 overhang 이슈로 인해서 큰 폭의 조정이 나왔었어요. 이 물량들은 현재 시장에 다 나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후 지표는 큰 폭으로 다시 상승을 보이고 있는 상황인데요. overhang으로 많은 물량이 좀 매도로 이어진 뒤에 세력들이 이 저점에서 또다시 매수를 이어가면서 물량을 확대하고 있다고 좀 해석할 수 있습니다. 보시면 저점에서 이 매집봉이 좀 꾸준히 나타나고 있는데요. 하락전 거래량이 많을 때는요, 이 많은 매도, 이때는 좀 많은 매도를 한 것으로 좀 보여지고 하락 이후 다시 매집을 하면서 이 매집봉이 나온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그만큼 추세적으로 다시 우상향을 이어갈 수 있다는 거죠. 이번에 이 리튬 플러스가 이 충남 금성 추부공장에서 생산 판매하고 있는 수산화 리튬이 바로 이 산업통상자원부의 신제품 인증 예정 대상에 포함됐어요. 화학 생명 분야에서는 유일하게 인증 예정 신제품으로 이름을 올렸는데, 이게 중요한 부분은요, 신제품으로 인증이 되면 정부로부터 새로운 수요를 만들어내기 위한 각종 이 자금 지원과 인증 신제품 우선 구매 등 다양한 지원과 혜택을 받을 수 있다 보니까 굉장히 이 부분은 중요한 포인트죠. 정부가 조성한 특별 자금 등을 우선적으로도 받을 수 있고요. 공공기관이 구매하려는 품목에 바로 이 인증 신제품이 있으면 구매액 중 20% 이상을 의무적으로 구매해야 됩니다. 그만큼 기업에게는 호재일 수밖에 없는 거라는 거죠. 좋은 모멘텀이 이어지고 있고 리튬 가격 역시 지금 반등을 보이는 만큼 조만간 충분히 다시 1만원까지는 상승이 나올 수 있다고 좀 보여집니다. 투자자분들은 이 저점에서 하지만 이 횡보가 좀 이어지다 보니까 현 상황에서 이 매도를 그냥 하신 분들도 계실 거고요. 아니면 뭐 어디까지 관망을 해야 되는지, 바로 이 목표가가 얼마인지 고민이 좀 되실 텐데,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 정보하고 자료가 좀 부족하다 보니까 매수 타점이랑 이 매도 타점, 목표가를 굉장히 어려워하시죠. 제가 투자하시는데 도움되시라고 이 하이드로 리튬 이 종목에 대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영상 보시는 분들께 현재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이 자료집은 제가 많은 자료를 통해서 하나하나 좀 자세하게 분석한 자료집인 만큼 모든 분들께 오픈해드리지 않고요. 오직 제 구독자, 이 구독자 분들께만 공개해드리고 있어요. 어디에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어디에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바로 이 차트 분석까지 제가 싹 다 정리해놨습니다. 구독자분들께 현재 100% 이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대신 이 구독이랑 좋아요는 꼭 한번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이 010-4382번에 1912번으로 이 하이드로 리튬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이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바로 신규 매수 타점이랑 추가 매수 타점, 그리고 목표가랑 손절가가 있고요. 개인 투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바로 이 세력들, 기관과 외국인, 이 세력들에 대한 평단가까지 자세하게 분석해놨습니다. 또한 국내 시장이 앞으로 어떻게 흘러가는지에 대한 방향성까지도 정리해놨는데요. 보시면 이렇게 제가 하루에 받아보는 이 증권사 리포트만 20개가 넘어요. 이 리포트를 매일매일 확인하면서 회사에 대한 비전 부분을 좀 꼼꼼하게 제가 분석한 뒤에 직접 작성해서 보내드리는 자료집으로 신규 매수자분이나 이 보유자, 바로 이 주주분들께 아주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제가 상세하게 적어놨습니다. 바쁘신 분들이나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제가 적어놓은 바로 이 매수 타점과 목표가 이 두 개만 보시고 이대로만 따라해 주시면 돼요. 주식을 전혀 모르시는 분도 편하게 매매하실 수 있게 제가 아주 쉽게 쉽게 정리해 놨습니다. 현재 제 구독자분들께는 바로 이 돈 받는 것도 하나도 없이 이 자료집 지금 무료로 드리고 있는 만큼 고민하지 마시고 자료집 보고 나와 있는 대로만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상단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바로 이 하이드로 리튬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국내 시장은 2차전지 관련주들의 상승이 아주 강하게 나왔습니다. 텐배거 종목은 예전 제약바이오에서만 나오던 굉장히 찾아보기 어려운 종목이었어요. 하지만 이번에 2차전지 관련주들의 흐름을 보시면 이 금양이 작년 7월 5,000원 부근이던 주가가 최고가 92,500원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에코프로 역시 작년 7월에 6만원이던 주가가 최고가 82만원까지 상승을 했어요. 하이드로리튬 역시 2,000원대 하던 주가가 최고가 60,900원까지 상승을 좀 보여줬습니다. 지금 언급한 종목들 말고도 이 에코프로비엠, 강원에너지, 지엔원에너지, 어반리튬 차트를 다 보시면 정말 어마어마한 상승이 단기간에 나왔는데요. 셀 수 없이 많은 종목들이 5배, 10배 이상 아주 큰 상승을 했어요. 이만큼 현재는 이 텐배거 종목이 10배 이상 상승하는 종목이 다른 어느 때보다도 많은 상황입니다. 예전부터 이야기가 나왔던 게 이 주식은 이 분산 투자를 해야 된다고 매체에서 광고까지 많이 나왔었죠. 이 계란은 한 바구니에 담지 않는다면서 이 분산 투자를 굉장히 강조를 했는데, 하지만 지금 개인 투자자분들의 계좌를 한번 보세요. 기본이 10개, 20개, 30개까지도 종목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엄청 많이 있어요. 수익률을 보면 정말 처참한 경우가 많이 있는데, 이렇게 종목을 이 백화점으로 사놓는다면 아무리 한 종목이 큰 상승을 해도 계좌 수익률은 이 마이너스가 될 수밖에 없어요. 현재는 분산 투자가 아닌 이 선택과 집중을 해야 수익을 크게 보는 장입니다. 국내 시장은 매번 섹터가 순환되면서 상승을 이어왔죠. 2차 전지의 조정이, 현재 2차 전지의 조정이 나오면서 앞으로 상승할 섹터를 먼저 선점해서 매수를 해야 수익이 납니다. 이번 상승장 때 이 2차 전지 섹터를 잡지 못해서 수익을 보지 못하신 분들도 있고, 이 고점에서 추격 매수를 해서 손실이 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이 고점에 위치해 있는 종목은 매수 후에 큰 수익을 주지 않지만 아직 이런 저점 자리에 위치해 있는 종목들은 상승 시에 2배, 3배, 10배까지도 큰 수익을 줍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께 한해서 현재 이런 저점에 위치해 있는 현재 세력들이 매수를 하고 있는 이 매집 종목, 앞으로 시세가 터질 수 있는 종목 하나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달 안에 시세 분출이 나올 것으로 판단하고 있고요. 보시면 현재 개인들만 매도하고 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 보험, 투신, 연기금까지 다수 매수 중인 종목으로 차트를 한번 보시면 고점 대비 주가가 굉장히 아래에 위치해 있죠. 지금이 이 매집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현재 이렇게 저점을 찍은 이후에 주가가 조금씩 상승하면서 이 돌파 구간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구간 돌파가 나온다면 제 예상보다 빠르게 이 시세를 줄 가능성이 많아요. 내일이라도 시세가 터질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바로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주식은 계속해서 올라가는 종목은 없어요. 현재 고점의 종목들은 반드시 조정이 나오고요. 그럼 저점에 위치해 있는 이런 기술력 있는 시장에서 아직까지 관심이 없던 종목들이 이렇게 올라옵니다. 지금 추천드리는 이 종목에 대한 모멘텀, 목표가, 매출, 해외 신사업까지 정리한 리포트도 제가 현재 보유 중에 있어요. 이건 필요하신 분들이 계시면 개별적으로 제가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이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 매집 종목 오픈하겠습니다. 이건 단기적인 시세는 아닌 만큼 한 3주에서 길면 1개월 정도 보시면서 편하게 보유하시고 최소 200%에서 최대 10배까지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종목이에요. 여유를 갖고 저점에서부터 세력처럼 투자할 수 있게 제가 도움 드리겠습니다. 이건 제가 드리는 매집주만 하시는 분의 계좌인데요. 보시면 202%, 138%, 126% 이렇게 총 손익이 현재 1억 7천만 원 정도의 수익을 보고 계세요. 저점에 위치한 종목은 상승 시 이렇게 큰 돈을 벌게 해줍니다. 직장인분들, 시간이 없는 분도 이런 종목 하나는 반드시 포트에 담아 놓으셔야 돈을 벌어요. 이 구독자분들께 현재 매집 종목 제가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이 매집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 매집 종목 오픈하겠습니다. 이 시장은 미리 올라갈 섹터를 선별해서 투자를 한다면 손실 없이 꾸준히 좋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저 천프로는 개인 투자자분들께 도움을 드리면서 저로 인해 이 많은 분들이 수익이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도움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올 한해 모든 분들 부자 되시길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